와, 이거 아직 계곡물이 얼음이 좀 얼어가 있네요. 경치 완전히 대박이네 막. 여기가 천국입니다. 천국. 아, 물 시원하게 막 흘러내린다. 마카롱님들 뒤에 경치 한번 보이소. 여기가 천국입니다. 이 마카다는 오늘 동냥 해가지고 마을에서 그 밥을 좀 얻어왔어요. 여기서 식후도 건강산이지요. 밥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밥그릇하고 동냥 했는 거 다 갖고 왔습니다. 경치 좋은 데서 이런 거 뭐야? 맛이 또 나죠. 밥 얻어온 거. 반찬. 이거 숟가락입니다. 요거는 윗동네 순자 엄마한테 얻어온 이 뭐고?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콩나물이네. 콩나물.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박바가지. 밥도 또 얻어왔지요. 야, 이런데 경치 좋은 데서 뭘 먹어도 맛이 치기겠지요. 이와 밥도 딱 요거는 밑에 말자 아줌마 집에 얻어온 거. 밥 딱 한 공기. 밥 좀 달라 카있기네. 저거 물 것도 없다고 겨우 얻어왔어요. 밥이 눌러 붙어붙어. 날이 차박아.
자, 이래 비비십니다. <laughs> 맛있겠지요? 자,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무이 안 되겠습니까? 그지야? 자, 드이소. 이 뒤에 경치 보면서 안주 삼아가 식사. 진짜 맛있다. 근데 날이 춥긴 춥다. 요즘 인심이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밥 빌어 먹기가 힘들어요. 옛날에는 보통 한 세 집 이래 돌아다니면 밥 한 그릇 정도는 얻어 먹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한 6집, 7집 돌아다녀야 밥을 겨우 줍니다. 그 정도로 힘들어요. 이래 앉아가 요기하는 것도 진짜 괜찮습니다. 밥도 먹고 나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한숨 자고 싶은데 잠은 못 자겠고 추워가지고 <laughs> 여 시조를 딱 경치 딱 보니까 시조 생각이 나는 데 있잖아요. 제가 시조는 다 까먹고 노래나 한 소절 부르고 놀다 가야 되겠습니다. 두만강 푸른 물에 노젓는 배 싸고. <laughs> 이런 경치 보면 노래 시절, 시조 한 소절 생각 안 납니까? 이런 경치 좋은 데서 참 아무 생각 없이 이 각설이 마카다를 또 쉬었다가 한숨 푹 자고 이따가 가야 되겠어요.
오늘 밥도 잘 먹고 동냥도 잘하고 좋은 경치 보고 너무 마음도 편하고 이제 다른 곳으로 떠나려고 합니다. 날씨가 좀 춥긴 춥네요. 자, 다른 곳을 향해서 떠납니다. I love you.